그러면 저기 스님이 보시기에 스님도 좀 계시를 좀 내리신다고 하니까 요번 저 대통령 선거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? 스님의 계시에 따른다면은.
대통령 선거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야지 돼요.
예.
그러니까 너무 막 복잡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.
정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자 이거죠.
예. 이제 뭐 지금 윤석열 후보고 이게 우리 저 평화의 TV에서 이렇게 노골적으로 정치 얘기해도 되나?
예. 평화를 위해서 한 얘기인데요, 뭐.
이거 나중에 좀 정리를 좀 하고 자를 건 자르고 해. 하고 싶은 얘기 할 테니까.
그냥 나갈 겁니다.
그건 안 되고. 아니, 여기 명진 TV에는 나하고 또 정치적인 입장이 다른 분들도 많이 들어온다고.
뭐 그렇죠.
그러니까 그럼 봅시다 한번.
예. 뭐.
난 뭐 이 얘기는 하고 싶어요. 네? 이런 얘기는 좀 지저분하긴 한데 그래도 한쪽에 아주 배가 고픈 사람이 있어요.
예.
뭐 이제 뭘 안 먹으면 막 그냥 숨이 껄뻑 넘어갈 정도의 배고픈 사람이 있어.
예. 예.
근데 여기에 똥이 덕지덕지 묻었다. 반은 똥이고 반은 뭐 이렇게 빵 같은 거인데 그런 게 있고,
예. 예. 음식하고 이제 똥하고 조금 이렇게 뭐 이렇게 같이 이제 예.
그리고 여기에는 막 흙도 묻고 이렇게 좀 뭐 그런 빵이 하나 있고 두 빵이 두 개가 있는데 먼저 먹어야지 돼, 무조건.
예. 예. 예.
그럼 여기서 뭘 먹어야 돼?
똥 묻은 거 좀 치우고 여기 흙 묻은 거 좀 지저분하고 좀 털어내고 이거라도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이거 먹어야지 될 거 아니야.
예.
지금 정치 상황이 난 그렇다고 봐요. 예.
아, 누구라고 얘기는 안 했지만 그죠?
똥을 먹을 건가?
예.
흙을 먹든 빵을 먹을 건가?
스님 참 절묘한데요. 누구라고 얘기는 한마디도 안 했는데 그죠? 예.
아니, 어떤 사람은 뭐 그렇게 술을 많이 마신다는데 난 그런 부분도 주류세를 많이 올려서 국가 세금에 도움이 되는 그 술 많이 먹는 사람도,
네. 아, 예. 술 많이 먹는 사람이 사실 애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
그러니까 세금을 많이 <laughs> 내니까 그런 사람이 있고,
주세를 많이 내니까. 음, 음.
근데 그렇게 술 많이 먹는 면서 폭탄주 뭐 가는 데마다 폭탄주 먹었다고 소문이 자자하더라고.
예, 가는 곳마다 뭐 폭탄이죠. 예.
예. 그 대통령 되면은 술을 안 먹을란가 모르겠지만은, 근데 그 사람이 한 게 없잖아요, 별로.
음,
자기를 임명했던 그 대통령을 배신한 거죠, 사실은. 그래도 뭐 그 사람은 문재인 정권의 검찰총장이야 했던 참 착하디 착한 그런 <laughs> 대통령도 있습니다만은, 그리고 한 사람은 그 뭐 영화배우 누굽니까? 이대엽인가?
이대엽, 예, 성남시장, 예.
이대엽이 잔뜩 빚을 남겨놨던 성남시를 맡아서
그렇죠. 성남시 그때 모라토리움을 선언을 했죠. 완전 빚더미에 올라가지고, 예.
선언해가지고 빚 다 갚고 성남시정 운영을 잘했습니다.
예.
그리고 경기도지사를 나왔죠.
예.
내가 누구라고 얘기하면 안 되지.
<laughs> 예, 일단 누구라고 얘기는 하지 마시고, 예, 예.
<laughs> 그러니까 경기도를 나와서 나는 뭐 경기도정을 전반적으로 잘했다고 평가를 받는데, 경기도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예산이 많은 데잖아요.
예. 그렇죠.
지방자치단체 중에서.
지금 이제 인구도 1300만이 넘었으니까 서울보다 훨씬 더 많죠.
서울시부 등도 예산이 많은가?
예, 예, 그럴 겁니다.
서울시부 등?
예.
하여튼 뭐 내가 그건 자세히 모르겠지만 제일 큰 그 예산과 인구를 많이 갖고 있는 도정 운영을 잘했는데, 뭐 그거는 뭐 하려고 그러면 누구든지 그 정도 잘할 수는 있겠죠. 근데 제일 놀랬던 게 그 화천에 있는 사창리에서 포천으로 넘어오는데 캐러멜 고개라고 고개가 있습니다.
예. 예.
내가 왜 거기를 그렇게 잘 아냐면은 제가 군에서 처음 논산 훈련소에서 처음 배치받아 갔던 데가 화천에 있는 사창리의 27사단이라고, 그 부대가 곧 없어질 거라고 한데 그 구호가 이기자입니다.
이기자.
격려할 때 이기자 이렇게 격려를 합니다.
<laughs>
거기서 1년 동안 제가 군대 생활을 하면서 휴가도 한번 나오고 하면서 그 고개를 넘어 다녔기 때문에 잘 아는데, 언젠가 거기를 가보니까 그 계곡에 천막을 친 음식점들이 쫙 들어서 있더라고요.
저 불법 천막이 들어서서 장사를, 그게 사실은 거의 모든 계곡이 다 그런 모습들이 다 있었죠.
그렇죠.
예.
근데 거기는 정말 심심산골인데, 뭐 제가 20대 초반에 만 20살에 군대를 갔으니까, 그리고 뭐 한 50년 후에 가보니까 거기가 그만 그런 그 참 유흥지같이 유원지가 돼버렸더라고요.
음. 음.
근데 어느 날 거기를 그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설득을 하고 협상을 해가지고 다 철수를 시켜버렸어요.
음.
근데 그 생활터전이거든요. 그래서 먹고 사는 생활터전을 그 사람들이 이제 철수를 하는데 소리 소문 없이 그걸 정리해 버렸어요.
음.
그거 대본에 뭐 막 항의하고 띠 두르고 프랭카드 들고 경기도청 앞으로 쫓아가고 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난 그거 해결하는 걸 보면서
그렇죠. 예. 음.
아, 저 사람 진짜 국가 지도자가 돼도 좋겠다는 생각을 한 거는, 난 다른 거 다 떠나서 그 백운동 계곡인가 그럴 거야 아마 이름이.
음, 예, 예.
잘 기억이 안 나는데, 하여튼 캐러멜 고개 넘어오는 그 화천에서 포천으로 넘어오는 고개에 있던 그 음식점, 불법 음식점들을 깨끗하게 정리하는 거 보면서 지금도 난 그 어떻게 해서 그분들한테 무슨 조건으로 그걸 그렇게 정리를 했는지 의아스러운데, 이런 성과가 있잖아요. 물론 뭐 여러 가지 또 비판받고 또 참 부정적인 부분도 있지만은, 그러나 나는 경기도정 운영을 했던 그 모습을 봐서는 저 사람 정도면은 이 땅의 빈부의 격차와 또 분단의 그 고통, 질곡을 넘어서서 행복한 대한민국으로 가는데 나름대로 열심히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는 대통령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신뢰가 저는 백운동 계곡 해결하는 걸 보면서 많이 느꼈어요.
음. 그렇죠. 사실 보통 그런 경우에는 뭐 물론 이게 불법적으로 점유한 부분이기 때문에 대체로 해결해야 해 나가는 방식이 강제적으로 강압적으로 밀어붙여가지고 해결하는, 그러다가 이제 터진 게 이제 용산 참사 문제도 그런 식으로 터졌고, 그다음에 여러 철거민 문제라든가 노점상 문제도 다 이제 그런 형태로 문제가 된 경우가 많았는데, 어떤 의미에서 보면 스님 말씀대로 큰 잡음 없이 합리적으로 좀 해결을 해 나간 부분에 있어서 저도 참 궁금하네요.
뭐 그런, 그렇죠.
좀 어떻게 설득하고 이렇게 해결을 했을까?
궁금해요.
그런 걸 근데 왜 저기 선거 운동하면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홍보를 안 하나 모르겠어요. 이렇게 좀 합리적으로 뭐 대안을 가지고 이런 문제 이런 식으로 해결해 나갔다. 이런 것 통해서 이제 정치적 역량을 보여주고 있다. 이런 걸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언론에서 보도를 안 해서 그런지 몰라도 저도 그걸 어떻게 해결해 나간지에 대해서 들은 바가 별로 없는 것 같아가지고. 예.
뭐 혹시 그쪽 캠프에서 이걸 본다면은 그 문제를 그 백운동 계곡 문제 해결한 것들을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야 될 것이고, 또 다른 쪽 캠프에서는 우리는 그래도 국세를 징수하는데 엄청나게 우리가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도 많이 알려서 선거에 양쪽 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.
아, 예, 예. 뭐 한쪽은 이제 주세를 이렇게 증액하고 있다는 이 부분에 대해서. 예.
내가 좀 점잖지 못하게 얘기하는 것 같아. 나 좀 거룩하게 얘기하고 싶어.
지금 근데 어쨌든 그 뭐 스님이 생각하시 그래도 이제 똥무더기에 있는 이거보다는 흙이나 좀 지저분하게 좀 묻었어도 뭐 여기 있는 빵을 좀 먹는 게 낫지 않겠냐라고 표현했던 그 사람이 지금 지지율이 안 올라가고 있어요. 뭐 이렇게 흔히 얘기해서 박스권에 갇혀 있다. 뭐 한 35% 정도 선에서 갇히고 더 이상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, 상대적으로 이제 다른 좀 유력 후보 같은 경우에는 한번 주저앉았다가 다시 그 20대들 젊은 층의 어떤 표심을 얻어가지고 쭉 올라가서 뭐 현상적으로 드러난 건 오차 범위 내에 있다라고 하지만은 이 후보가 이렇게 치고 올라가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? 참 이게 좀 궁금하고 좀 안타깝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. 예.
민주당에 대한 그 분노, 그러니까 정부가 뭐를 하려고 그러는데 그 국회의원 법안이 제대로 안 돼서 민주당이 그 숫자가 모자라서 안 된다, 이 핑계를 댔었잖아요.
예. 그렇죠. 정권 초기에 그 핑계 댔죠.
예. 근데 민주당에 또 더군다나 그걸 위성정당이라는 꼼수, 정말 그거는 역사 속에서 민주당이 제일 비판받아야지 될 부분이 위성정당 만들었던 겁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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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렇게 해서 선거에서 뭐 몇 석 더 치사한 정도가 아니라
좀 치사하죠. 예. 그 뭐 몇 석 좀 잃어줘도 되고, 그 공간에 차라리 좀 더 진보적인 어떤 진보 정당의 후보들이 당선돼서 들어오도록 하는 게 훨씬 더 나았는데, 그거 하나 잃어버리지 않겠다고.
그게 결국은 이제 국민의힘이 위성정당을 만들었단 말이에요.
예.
그러니까 우리도 위성정당을 만드는 거예요.
예. 똑같은 그런 게 돼버렸죠, 사실. 예.
저쪽에서 도둑질 했으니까 야, 우리도 그래도 도둑질을 해도 돼.
예.
이런 인간들이 모여 있는 게 대체적으로 민주당이고, 그런 것들이 모여 있는 것 중에 또 더 좀 질 떨어지는 것들은 또 그 조계종의 상황한테 찾아다니면서 봉투 주면은 그 받아가지고 나오면서 흐뭇해하는 놈들이라는 거죠.
예. 예. 굽신굽신거리는, 예. 예.
그러니까 그런 민주당에 대한, 나도 민주당에 대한 것만 생각하면은 차라리 아이고 저것들 아주 다음 국회에서는 정말 민주당 의원들 저거 뽑아주면 안 됩니다.
음.
응?
음.
그리고 저는 대통령에 대해서도 실망을 좀 많이 했어요.
예.
어떻게 된 대통령이에요? 그 추운 겨울에 촛불 들고, 저는 강원도에서 대관령에서 올라와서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내려가면서 저녁 행사 한 번 빠졌어.
그렇죠. 스님, 예, 스님 그때 매주 올라오셨죠. 예, 강원도에서.
그렇게 해서 권력을 잡았으면은, 그렇게 해서 권력에서 밀려났던 그 박근혜 대통령이 보고, 아, 정말 내가 잘못했구나, 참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잘했어야지 돼요.
예. 음. 음.
근데 박근혜 대통령이 뭐 잘못한 거나 문재인 대통령이 있을 때나 뭐가 그렇게 달라졌냐는 그런 평가가 많거든요.
예.
그 소리 들으면 내가 가슴이 찢어집니다.
어떻게 해서 만드는 정권인데. 근데 김대중 대통령은 DJP 연합으로 됐잖아요.
예.
노무현 대통령은 이인제 그 후보가 나오는 바람에 200만 표를 가지고 왔어요.
이인제가, 예, 뭐, 나온 바람에, 예, 예.
노무현 대통령 40몇만 표 차로 이겼습니다.
간신히 이겼죠. 예.
그럼 힘이 없어요. 근데 문재인 대통령은 500몇십만 표 차이로 지지율이 좋을 때는 80%가 나왔었어요. 지금 40% 지지율에 뭐 좋다고 뭐 다들 뭐 그러는 모양인데,
그렇죠. 정권 말기에 40% 지지율 받는 정부가 역대 있었냐 하면서 굉장히 좋아하고 있더라고요.
그거는 노무현 대통령의 데자뷰 때문에 누가 얘기를 함부로 안 한다고는 봅니다. 혹시. 그래서 저는 그 많은 의원을 몰아줬고 그 많은 국민 지지와 성원 속에서 한 게 뭐 있냐. 한 거라고는 윤석열 대통령 만들고 최재형 대통령 후보도 만들었고 부동산법 다 올렸고 남북 문제도 하나 제대로 못 풀었고, 실제로 젊은 사람들이 다 등을 돌린 이유 중에 하나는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. 이렇게 미래에 대한 희망이 절벽 같은 그런 그 시대도 없었던 거죠. 왜냐하면 물가는 계속 치솟는데 월급은 제자리고, 부동산은 이거는 이렇게 예상 밖으로 이렇게 뛰었을 때는 이건 정책의 실패로밖에 볼 수 없거든요. 부동산 값은 어차피 천천히 오르게 돼 있어요. 근데 갑자기 폭등을 했단 말이에요.
그렇죠. 예.
그럼 거기에 대해 누가 책임을 져야지 되는데 아무도 책임을 안 진다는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희망을 가져야 되는 거는 경기도정을 했던 모 후보가 했던 여러 가지 정책들이 나는 미래에 대한 그 우리의 희망을 또 만들어 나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은 합니다. 참 남북 문제도 그렇습니다. 뭐 윤석열 후보가 선제 타격 얘기를 했죠.
선제 타격에 또 사드 추가 배치 뭐 이런 이야기 했죠.
근데 사드는 미국의 주한미 부사령관도 사드는 필요 없다라고 얘기했어요.
예. 필요 없다고 얘기했는데. 예. 예.
그리고 사드는 대중국용이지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그리고 사드든지 뭐든지 간에 전쟁이 나면은 공멸입니다.
좀 뭔 소용이 있겠습니까?
같이 죽습니다.
의미가.
뭐 남쪽에서 먼저 쳐들어가든지 북쪽에서 쳐내려오든지 간에 한쪽에서 전쟁을 하면은 같이 죽게 돼요.
예.
6.25 전쟁 같이 뭐 백두산 상장봉에 태극기를 꽂고 뭐 이것도 안 되고, 뭐 적화통일해서 남쪽을 뭐 공산 이것도 안 되는 거예요.
부산 앞바다까지 밀고 내려가자. 이것도 안 되죠. 예, 예.
왜냐하면 이제 무기들이 대량
예. 내려갈 사람도 없습니다. 다 죽고.
꼭 핵이 아니더라도 그 외에도 대량 살상 무기들이 얼마나 많은데요.
<laughs> 예.
그럼 공멸로 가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해서 전쟁은 안 된다는 전제하에서 남북 문제를 바라봐야 되는데, 꼭 뭐와 똑같으냐면은 이승만 대통령이 북진통일, 멸공통일 계속 주장했는데 6.25 전쟁
그렇죠. 예. 그 얘기 계속 주장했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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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막상 전쟁 나니까 도망가 버렸죠, 혼자. 예.
혼자 한강다리 딴 사람은 넘어오지도 못하게 한강다리 끊어버리고 도망을 가버렸단 말이에요.
한강다리 폭파하고, 예.
지금도 똑같아요. 막 선제 타격한다, 뭐 사드 배치한다. 그 이승만 대통령 때 멸공통일, 뭐 북진통일, 뭐 백두산 상상봉에 태극기를 꽂고 대동강물을 마시고 뭐 이런 얘기나 똑같은 거예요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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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정말 그 실력 있는 사람은 이렇게 어깨 가다 안 재고 다녀요. 조용히 앉아있지.
음, 음, 음,
싸움도 못하고 힘도 없는 놈이 어깨에다가 일본말로 치면은 뻥을 넣고,
음. 뻥을 넣고, <laughs> 뻥을 넣고, 일본말로 후카시를 잡고 이런 얘기도 하죠. <laughs> 예.
일본말로 여기다 딱 넣고는 이러고 다니면서 어깨 휘젓고 다니지.
예.
정말 무술의 고수는 저 사람이 무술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릅니다.
음, 음, 예, 예,
개도 마찬가지예요. 개도. 나도 개를 옛날에 정말 그 개 키우다가 다시는 이제, 아, 내가 반려동물은 키우면 안 되겠다 싶은 생각이, 그 정이 드니까 그것도 보통 애착이 가는 게 아니더라고요.
음, 예.
그래서 집도 절도 없는 사람이 개를 데리고 다녔어요. <laughs>
어디 갈 때 그럼 개를 데리고 다녔습니까?
그렇지.
어,
그러니까 이제 개운사 주지할 때는 절에다가 놔두기는 그래가지고 그 아는 분 집에다가 마당에다 묶어놓고 아침마다 가서 개한테 인사를 하고 와야 돼.
음,
<laughs>
개,
그만큼 그 개한테 정이 들었었는데 그 개가 참 점잖해요.
개종이 뭐였습니까? 스님 키우던 개가요, 그때?
진돗개.
진돗개.
예.
예.
그래서 얼마나 이 개가 사람 말을 잘 듣냐면은 개가 개가 치즈하고 계란 이렇게 후라이 해주는 거를 제일 좋아해.
음, 음, 아, 계란 후라이 치즈.
그래서 데리고 다닐 때는 음식점에 가면은 개도 국밥 한 그릇 시켜주고 나도 국밥 한 그릇 해가지고 개는 딴 데 밑에다 이렇게 국밥 하나 시켜서 개하고 같이 먹어.
사람 입맛이네. 아.
<laughs> 아니, 난 사람 대접을 했어요, 개한테는.
예, 그리고 동급으로 살았네요, 스님하고. 예.
그리고 항상 차 뒤에도 싣고 다니고 그랬었는데, 그 개는 뭐 이렇게 맛있는 음식 지가 좋아하는 걸 놔두고 저게 잘 먹을까?
음, 음,
근데 말귀를 알아들어요, 개가.
어,
그래서 이거 먹으면 안 돼. 그러면 방에 들어가 있으면은, 방에 들어가서 가만히 보고 있으면은 그걸 쳐다보고 앉아 있는 거예요.
예. 아, 진짜 안 먹고요.
먹고 싶어가지고.
예, 먹고 싶은데 참고.
참고 있어요.
예.
그 침을 줄줄줄 흘리면서.
어.
그 나중에 나와가지고 먹어 그러면은 뭐 그릇을 막 박살낼 것 같이 달라들어서 먹어버리더라고. 근데 이 개는 그 정도로 참을성도 있는 개인데,
음.
이제 그 어느 군 법사가 낙산사 근처에 있는 그 개인 집에 군 법사가 있었던데, 스님인데 이제 군인에 가서 법사가 된 분이지.
음. 예. 군대 가서 법사가 된, 예.
그 밥 먹으러 오라 해서 갔더니 그 집에도 그 개를 큰 개를 하나 키우더라고.
음. 음.
근데 제가 데리고 다녔던 개 이름이 이제 그 소운인데
소운.
이 개를 데리고 이제 그 집에 가서 들어가니까 그 큰 개가 막 짖는 거예요.
어.
그러니까 그 소운이가 걔는 짖지도 않고 벌써 남의 동네잖아. 남의 동네면은 벌써 뭐 옛날 말에 똥개도 그 자기 동네에서는 뭐 50% 먹고 들어가는 <laughs> 말이 있는데, 근데 안 짖어.
자기 동네에서는 예, 예.
그러고는 하면서 가 살살 거기한테.
예.
그 둥치 큰 개가 막 짖다가 그 우리 그 소운이가 가니까 자꾸 뒤로 더 크게 짖어가면서 뒤로 자꾸 물러나더라고.
원래 짖는 개들이 보면은 저기 좀 뭐야 두려움이나 내지는 뭐 이런 거를 짖는 걸로 표현한다고 많이 그러죠. 예.
그래서 그걸 보면서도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대한민국 국방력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.
예.
저는 뭐 핵 보유한 거 말고는 어디다 내놔도 그렇게 밀리지 않는 국방력을 갖고 있다라고 저도 어디서 얘기를 들었어요.
음, 음,
그러니까 핵은 북쪽이 사용하는 순간 그냥 같이 망합니다.
음,
뭐 남쪽으로 쏘든지 뭐 일본으로 쏘든지 미국으로 쏘든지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핵 사용을 전제로 해서는 같이 공멸로 간다는 걸 북측도 알기 때문에.
그렇죠. 예, 예,
그럼 재래식 전쟁 또 할 수도 없어요 지금.
네.
그래서 북을 선제 타격한다든가, 그 선제 타격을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.
음,
그러면 건진법사가 북이 지금 곧 우리를 공격할 것 같으니까 너 타격해, 이런 지시를 받을, 난 그런 걱정도 되는 거예요.
음. 쏠 것 같아. 예, 예. 음.
예?
그렇죠. 사실 뭐 그게 제일 큰 걱정거리죠. 혹시라도 무속에 의지해서 태기를 하면 어떡하나, 선제 타격에 태기를 하면 어떡하나. 예.
8일 날 그 대통령 사자 토론 후보들 토론도 미룬 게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,
예. 손 없는 날 설도 좀 있더라고요. 예.
건진법사가 11일로 해라 딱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. 그렇지 않으면 그걸 그렇게 안 받을 리가 있나요?
음, 음,
그래서 자칫하면은 대한민국이 사이비 무당이 장관도 하고 총리도 하고 이제 뒤에 있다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갖춰졌다고 보는 거죠. 그래서 보통 큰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데,
스님, 근데 아까 전에 그 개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? 으르릉 하면서 이제 소원이가 다가가니까 그 큰 개가 뒤로 주춤주춤 계속 짖으면서 밀리다가 결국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?
그래가지고 그 광으로 들어가 버리더라고. <laughs> 광으로 들어가서 그 울음소리가 막 우렁차게 엉엉 이렇게 와가지고 뭐 그 불쌍하게 울더라고.
예.
<laughs> 그래서 걔는 글로 가버리고 우리 소은이는 이제 그 마당 앞에다 이렇게 그 목걸이에서 이제 혹시 싸울까 싶어서 묶어놨더니만은 그 개집에 들어가서 자더라고.
예. 예.
<laughs>